안녕하세요. 인간만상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인간의 시선을 담고 삶의 지혜를 나누는 채널입니다. 휴먼스코프는 우리의 작은 지혜 한 조각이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고 믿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휴먼스코프입니다. 여기 와주셔서 정말 기쁩니다. 이것이 우리의 첫 번째 영상이며 여러분과 함께 이 여정을 시작하게 되어 설렙니다. 오늘은 우리 삶에 깊은 통찰을 줄 수 있는 작지만 강력한 생각을 나누고자 합니다. 삶은 자연과 마찬가지로 성장의 과정입니다. 우리가 직면하는 모든 도전은 마치 씨앗과도 같습니다. 처음에는 작고 사소해 보이지만 관심과 인내로 가꾸면 무한한 가능성으로 자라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떻게 도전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성장의 기회로 삼을 수 있을까요? 이를 위해 세 가지 소중한 통찰을 나누고 싶습니다. 첫째, 수용에서 시작하세요. 도전을 저항하는 대신 그것을 여정의 일부로 받아들이세요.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여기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관점을 바꾸면 도전은 장벽이 아닌 디딤돌이 됩니다. 둘째, 감사를 실천하세요. 어려운 시기에도 감사할 일이 항상 있습니다. 감사는 우리의 시선을 부족한 것에서 우리가 가진 것으로 전환시켜줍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회복력의 근원입니다. 셋째, 연결을 추구하세요. 우리는 인생의 도전을 혼자 감당하도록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손을 내밀고 자신의 어려움을 공유하며 그들의 경험에서 배우세요. 때로는 필요한 지혜가 다른 사람의 이야기 속에 숨어 있습니다. 인간만상TV에서 우리는 여러분이 이 여정에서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상기시켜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각자는 독특한 이야기를 가지고 있지만 사랑, 상실, 성장, 변화와 같은 인간의 보편적 경험을 함께 나눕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울림이 되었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앞으로도 함께 해주세요. 서로를 격려하고 영감을 주는 따뜻한 커뮤니티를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다음에 또 만날 때까지 건강하시고 기억하세요. 모든 도전은 성장의 기회입니다. 인간의 시선, 삶의 지혜를 담다. 인간만상TV. 사람의 시선 속에 의미 있는 삶을 위한 지혜가 있습니다. 곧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